칼로피 1000 정도 써있지 않으면
음식이 얼마야?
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이거 살 생각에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짠.
짠.
칼로피 돼지. 이게 저희가 이번에 이사를 오면서 밥솥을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평소에 밥을 먹을 때 생각을 해보니까 오빠는 현미밥을 먹고 저는 요즘 곤약밥을 먹고 있어가지고 근데 밥솥을 해서 밥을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맞아.
그리고 밥솥은 또 생각보다 비싸니까 살까 말까, 근데 사서 이거를 잘 쓸까 고민하다가 이제 요즘 이렇게 저당밥솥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당밥솥이 가격도 저렴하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한 12분 정도만 돌려서 먹으면 돼서 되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저희는 이제 두 명이다 보니까 밥솥에다 밥을 해놓으면 거의 보통 반 정도 먹고 반은 그냥 썩혀두거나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다 썩어서 맨날 냉동실에 그걸 또 옮겨야 하는데 옮겨야 하는 거 아는데 귀찮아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 옮겨야지 하다가 나중에 보면 이제 밥이 좀 식어 있고 하다 보니까 맛없어서 안 먹고 싶고, 근데 또 그 쌀을 버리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밥솥을 이제 할까 말까 하다가 저희는 이 저당 밥솥을 선택을 했습니다.
돌이 돼 있어. 궁금하다. 이걸로 밥 잘 되는지 궁금하고 진짜 칼로리 낮아지는 건가?
그니까 그렇대.
탄수화물 다운, 칼로리 다운이래요.
이 저당밥솥이 그냥 밥을 하면 그 흰쌀밥에 있는 탄수화물을 이제 줄여주고 칼로리도 그만큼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흰쌀밥을 저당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맛있으니까.
일단 흰쌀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은데?
<laughs> 그치, 그치. 어쨌든 우리도 몸 생각해서 지금처럼 현미밥 이렇게 먹고 있었으니까 이거 한번 해서 오늘 점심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맞아. 먹어볼게요.
오늘 점심 메뉴는 뭔가요, 셰프님? 오늘 밥 해주시는 거죠?
네?
저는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지호가 넓은 집으로 이사 오면은 요리를 해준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호가 요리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아니야, 내 생각에 아직 넓지 않은데?
뭐 얼마나 궁전 같은 집을 원하시는 거예요.
궁전.
나가.
<laughs> 아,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게 칼로피그잖아요.
돼지 코 모양이야. 한번 보여주자. 띠. 우리 지호랑 똑같이 생겼죠?
우리 오빠랑 똑같이 생겼죠?
<laughs> 내가 먼저 말함.
아니거든?
오랜만에 쌀도 샀다.
응, 왜 손톱을 잘라가지고 안 뜯어진다.
제가 한번 까드리겠습니다. 까는 데가 어딨어? 그냥 까는 건가?
응.
뚫자 그냥. 이거 내가 못 갈 것 같은데?
왜? 뭐 손톱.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저희가 설명서를 보니까 20분 정도 쌀을 불리고 넣으면 더 맛있다고 해요. 바쁘면 그냥 넣어도 되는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많이 바쁘진 않아서 저희는 한 10분 정도 불려봤어요. 그래도 이 저당밥솥 쓰는 게 익숙해지면 20분 불리는 게 식기 전에 해놓고 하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물받이 여기 선 정도까지 물을 넣는 것 같아요. 그리고 쌀 위에 0.3cm에서 0.5cm 정도 물이 잠길 만큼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이렇게 덮었을 때 뚜껑과 본체랑 이 물받이 손잡이가 이렇게 일자로 맞춰지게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렇군.
이렇게 완전히 껴있지 않으면 압력이 완전히 가해지지 않아가지고 밥이 설익는다고 하네요. 자, 돌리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13분 돌려주면 됩니다. 돌리고 우리는 반찬을 세팅을 해볼까요?
예. 밥 잘 부탁드립니다. 저당밥솥. 김치찌개 오랜만에 먹는다. 김치찌개.
내가 우리 엄마표 김치찌개 짱 좋아하는데.
떡갈비 구울까? 떡갈비스.
오늘은 나물을 좀 먹어볼 거야?
Yes. 또 어머님이 보내주신 도마. 오.
국물이 많이 없네. 우와.
오.
맛있겠는데?
그러게.
근데 이거는 이렇게 안 뒤집어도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그래? 왜?
굳이 그렇게 안 뒤집어도 되지. 왜냐면 우리 둘이 먹기 딱 좋네, 양이.
밥이 아주 잘 됐습니다.
배가 사실 너무 고파요.
너무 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쁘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밥부터 먹어봐야겠어 나는.
음, 괜찮네.
흰쌀밥이랑 맛 똑같아.
간편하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괜찮다.
그냥 쌀밥 먹는 느낌이야.
김치찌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식단 관리도 할 수 있고 그냥 쌀밥 먹는 것 같아서 맛있다.
음.
사실 제가 여기 이사 와서 아주 맛있는 빵집을 하나 찾았거든요. 그래서 아침부터 여기를 지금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사왔어요. 어제 월요일인데 어제는 안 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laughs> 이거 살 생각에 설레서 사왔습니다. 여기 휘낭시에가 너무 맛있어요. 소금빵도 사왔는데 먹어볼게요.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맛있겠다, 소금빵. 이사 와서 먹었던 빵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었어. 소금빵도 진짜 맛있다. 나 이렇게 기분 잘하는 거 너무 좋아.
소금빵 말란 쫀득해.
완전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오늘 저녁은 바질 크림 리조또를 만들어 볼게요. 전자레인지 해동시켜주고 남은 곤약밥 넣어주고 한 100ml 정도. 오늘 조금 매콤하게 먹고 싶기 때문에 한 4개 정도 랩에 씌워서 전자레인지 4분 먼저 돌려줄게요. 새우가 다 익었으면 한번 섞어주고 다시 전자레인지 3분 돌려주면 돼요. 꾸덕하고 진짜 은근 되게 맛있어요. 비주얼이 좀 그래도 진짜 맛있는데.
페퍼론치노 넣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약간 매콤한 그 맛이.
먹었어?
응. 씹어 먹어.
먹어도 돼?
응, 많이 넣었어. 응, 뜨겁지?
그게 더 맛있다. 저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줍니다.
비가 엄청 많다.
빵을 노릇노릇 구워주기.
비싸게 주고 살만. 계란 올려? 이거 먹을게.
그게 더 예쁜 거야?
고수네.
끝.
맛있어.
쌍따봉.